봅시다. 삼각형 ABC, ADE가 정삼각형이고 AC 길이가 10, AD가 8이네. 이때 EF랑 CE의 곱을 구하라 했지. 자, 일단은 우리는 삼각형 ABC와 AD가 둘 다 정삼각형이라는 점을 활용해서 합동인 두 삼각형을 찾아볼 거야. 자, 일단은 선분 DA 그리고 AE의 길이가 같지. 그 다음에 AB 그리고 AC의 길이가 같다는 것도 알 수 있어. 그 다음에 각 DAE의 크기가 60도라는 점, BAC의 크기가 60이라는 점 활용해서 우리는 삼각형 삼각형 DBA를 할게. 삼각형 DBA와 삼각형 DBA랑 EAC가 되겠지? 아니, ECA, 그지? EC. 삼각형 ECA가 합동이라는 거. 얘네들이 합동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얘네들은 S, A, S 합동이 되겠지. 합동이 되기 때문에 대응변의 길이 같고, 그리고 대응 각도도 같겠지. 그래서 이 부분 각 ACE의 각도를 점이라 하면 FBE의 각도도 점이 될 거야. 그리고 이 부분 각도 S일 때 막꼭지가 FEB의 크기도 마찬가지로 X가 되겠지. 그럼 결과적으로 삼각형 FBE 그리고 AEC 얘네들은 두 내각 같은 AA 닮으면 되겠지. 이렇게 뭐 써보면은 삼각형 FBE 그리고 ACE가 되겠다. 삼각형 AC가 서로 닮음. 얘네 둘은 AA 닮음이다. 자, 그리고 AE의 길이가 마찬가지로 8이 될 것이고 AB가 10이기 때문에 BE의 길이는 2가 되겠지. 그래서 AE의 길이가 8 그리고 BE의 길이가 2가 된다. 그럼 AE의 대응변은 FE고 BE의 대응변은 CE가 되겠지. 그래서 이 변들 간의 비례식 세워보면 F2 대 8은 2 대 C2가 된다. 아이고, C2가 되지. 그러면은 이렇게 내항의 곱, 외항의 곱 서로 같기 때문에 선분 F2와 C2의 곱은 16이 되겠지. 그래서 우리가 찾는 저 두 변의 곱은 16이라는 거 알 수 있다.